자, 여러분 오늘 이거 다 끝냅니다. 자, 여러분 무한수열이 뭐냐면요. 202페이지입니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무한수열 별거 아닙니다. 여러분 이제까지 수열 공부했죠. 수열 뭡니까? 일정한 규칙을 가진 수들의 나열을 말하는 거죠. 맞습니까, 여러분? 봐봐. 여러분 이런 수열이 있습니다. 봐봐. 쭉 3이 가죠. 이제까지 수열은 뭘 궁금해했습니까? 일반항을 궁금해했어요. 근데 만약에 얘가 일반항을 지나서 얘가 계속, 이건 무한대입니다, 여러분. 무한대라 불러요. 알겠죠? 이 무한대를 갔을 때 얘는 뭐가 될까? 숫자가 계속 뭐 나올까? 3이 나오겠죠? 네, 3이 나올 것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그죠? 이게 뭡니까? 아, 수열을 끝까지 무한대로 보내니까 무한수열을 해보니까 얘는 결국엔 3이 나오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자, 2번을 보죠. 여러분 1, 3, 5, 7 숫자가 어때요? 갈수록 커지고 있죠? 맞습니까? 선생님 얘를 무한대에 쫙 나열해 볼게요. 그럼 여러분 여기 있는 숫자는 어떻게 될까요? 계속 커집니다. 그럼 뭐라요? 이것은 무한대라고 표현하면 됩니다. 끝이 있어 없어? 끝이 없다는 거죠, 여러분. 봐봐. 무한대는 여러분 우리가 관념상에만 존재하는 숫자입니다. 무한대는 숫자는 뭐라고 확정 지을 수가 없어요. 그죠? 자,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 거 세 번째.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그 다음 뭐 나올까? 마이너스 1. 그 다음은 1. 계속 반복되죠? 여러분 이거 어때요? 이것은 어떤 값으로 어때요? 모입니까? 안 모입니까? 안 모이죠? 두 수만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맞습니까? 자, 여러분 4번을 볼까요? 0, 마이너스 4분의 3, 마이너스 9분의 8, 마이너스 16분의 5. 그 다음 뭐 나올까? 마이너스 32분의 뭐 나올까? 31 나올 겁니다. 그 다음 뭐 나올까? 마이너스 24분의 63 나오겠죠. 여러분 이건 계속 이 숫자가 커지면요. 어떻게 될까 이게? 마이너스 1로 접근할 겁니다. 왜? 분모 분자의 차이가 거의 없어지죠. 맞습니까 여러분? 봐봐. 어떤 숫자는 이게 엄청나게 크겠지. 거기다가 1을 뺀 거야. 그럼 어때요? 숫자가 거의 비슷하죠. 결국엔 마이너스 1로 접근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뭐냐면요. 우리가 무한수열한 건 뭐냐면은 자, 이제까지 했던 이런 과정을요. 하나의 이런 단어로 표현할 수 있다. AN이 뭡니까? 수열이죠. 수열인데 여기 n번째 있죠. n번째가 어디로 간다? 무한대로 간다. 여러분 이 limit 뜻이 뭡니까? 뜻이 뭐예요? Limit. 뭐예요? 한계죠? 한계? 맞습니까? 자, 여기서 이렇게 limit를 읽으면 돼요. 뜻은 이렇습니다. Limit n이 무한대로 계속 접근하는 거야. 왜냐하면 limit에서 무한대는 뭡니까? 확정값이 아니기 때문에 계속 커진다고 봤을 때 an 값은 어떻게 될까? 라고 물어본 겁니다. 여러분 이건요. 셋 중에 하나죠. 첫 번째 뭡니까?
발산. 첫 번째 발산인데 발산은 뭐냐면요. 이 미친놈이에요. 뭡니까? 엄청나게 커지거나, 그쵸? 뭡니까? 여러분 음의 무한대 있습니다. 엄청나게 작아지는 거예요. 맞습니까? 그쵸? 그럼 또 뭐 했습니까? 이거 봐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어때요, 여러분? 두 개가 막 계속 왔다 갔다 하지. 걔를 뭐라 합니까? 예, 진동이라고 한다. 여러분 진동과 발산은 거의 비슷한 개념이에요. 자, 마지막 뭡니까? 수렴이죠, 수렴. 수렴은 뭐냐면요. 얘처럼 뭡니까? 마이너스 1로 어떤 특정한 값으로 다가가는 겁니다. 선생님 물어볼게. 얘는 마이너스 1이면 어때? 특정 값 두 개잖아. 그럼 얘는 수렴할까 아닐까? 아니죠. 하나의 값이 확정이 돼야 돼. 누구라고? 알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보겠습니다. 자, 무한수열은요. AN이 무한대로 갈 때, n이 무한대로 갈 때 셋 중에 하나다. 자, 발산! 무한대 아니면 음의 무한대입니다. 시험 나올까 안 나올까? 안 나옵니다. 안 나와요. 별 의미가 없어요. 진동! 시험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안 나옵니다. 뭐가 나온다? 수렴이 시험에 나온다. 왜 수렴이 나오냐? 먼저 수렴의 조건을 찾는 거하고요. 실제로 수렴 값이 얼마냐라고 찾는 것이 시험 잘 나와요. 오늘 이거 공부할 겁니다. 자, 여러분 뭐 하냐면요. 자, 유제 1번 있죠? 풀어보십시오. 다음에 기역, 니은, 디귿 중에서 수렴이 되는 거 조사하라 했죠? 첫 번째 보겠습니다, 여러분. 봐봐. 이게 만약에 n이 무한대로 간다고 쳐봐. 여러분, 2분의 1을 계속 곱해봐. 얼마 나옵니까? 분모는 커지죠? 분자는 그냥 1이야. 그럼 분모가 커지면 거의 어디로 접근합니까? 0으로 접근한다는 거죠? 맞습니까, 여러분? 봐봐. 이거 알아야 돼요. 봐봐. 분모가 계속 커지고 분자는 1이야. 얘는 어때요? 거의 0입니다. 맞습니까? 어차피 끝이 없으면 뭡니까? 얘를 0으로 볼 수 있다는 거죠. 얘 뭐 됩니까? 이게 0 됩니다. 답 뭐예요? 1이죠? 1로 뭐해? 발산해 수렴해? 네, 수렴한다는 겁니다. 얘 수렴 맞죠? 여러분 얘를 볼까요? 얘는 별거 없죠? 계속 커지면 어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계속 왔다 갔다 하죠? 맞습니까? 그리고 n값은 어때? 커지겠지. 얘를 그래프로 그리면 어떻게 나오냐? 그래프가 이렇게 나옵니다. 맞습니까? 오른쪽으로 갈수록 어떻게 돼요? 진동하면서 발산한다는 거죠. 예, 니은번은 발산입니다. 틀렸어요. 자, 여러분 볼까요, 여러분? n이 무한대죠? 봐봐. 여러분, 무한대다가 마이너스 3 곱했습니다. 뭡니까? 음의 무한대요. 맞습니까? 음의 무한대에 1 더했어. 차이가 없죠? 얘도 발산입니다. 자, 여러분, 니은번을 볼까요? n에 계속 넣어봐. 여러분, n의 숫자를 무한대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어떻게 돼요? 위아래 어때요? 1 차이가 나지만은 1 차이에서 무한대에서 1 차이는 거의 차이가 없는 겁니다. 똑같아요. 그 뭡니까? 분모, 분자 거의 똑같죠? 1로 수렴합니다.
이해 갑니까? 그쵸? 리을은 어때요? 리을은 수렴한다. 그럼 미음은 볼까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자, n분의 1이죠. n이 무한대로 가니까 어떻게 돼요, 이거? 분모가 커지니까 거의 0이 되죠? 자, 마이너스 1에다가 k에서 마이너스 1 플러스 왔다 갔다 하지만은 여러분 잘 보세요. 이 값 어떻게 합니까? 이 값은 값이 이렇게 줄어들어, 이렇게 이렇게. 맞습니까? 그럼 어떻게 돼요? 거의 얘는 그 0이 된다. 2 더하기 0이니까 얼마나 합니까? 얘는 2로 수렴한다는 거죠. 자, 비법 볼까요, 여러분? 어떻게 돼요? 보나마나 발산이죠? 맞습니까? n제곱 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쭉 커지는데 루트를 씌워봤자 계속 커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를 볼까요? 얘는 뭐예요? n이 무한대면 뭡니까? 무한대분의 그냥 1꼴이죠. 뭡니까? 무한대분의 1꼴 얼마입니까? 무조건 0입니다. 0. 자, 0은 수렴이 아니야. 수렴이죠. 왜? 0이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뭡니까? 하나의 값을 찍었잖아. 예, 무조건 얘 수렴입니다. 여러분 이건 어때요? 여러분 얘 관계가 없습니다. 사인 그래프죠. 사인 그래프 어때요? 무조건 주기함수입니다. 왔다 갔다 하죠. 어느 특정 값으로 절대로 수렴하지 않습니다. 뭐요? 얘도 일종의 진동이죠. 그래서 틀렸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다음 뭐예요? 기역, 리을, 미음, 시음이 되겠죠? 자, 선생님이 뭐 중요한 거 설명해 주죠. 여러분 보세요. 자, 무한대 더하기 무한대 있죠? 뭐 나옵니까? 무한대 나옵니다. 무한대 곱하기 무한대죠. 100% 뭐 나옵니까? 무한대 나옵니다. 여러분 100%죠. 별로 안 중요해요. 너무 쉬우니까. 시험 나올까 안 나올까? 안 나온다는 겁니다. 시험에 나오는 건 뭐냐면 여러분 이런 겁니다. 자, 무한대 빼기 무한대 뭐 나옵니까? 몰라요? 제대로 배웠네요. 좋습니다. 그쵸? 여러분 무한대도 급이 있습니다. n제곱 무한대하고 어때요? n 무한대 누가 더 커요? n제곱 훨씬 크죠? 차원이 높아요. 더 두 배. 맞습니까 여러분? 얘는 뭐예요? 큰 무한대에서 작은 무한대를 빼면은 무한대 나오고요. 급이 똑같은 거 빼면 뭐 나옵니까? 0이 나오고요. 작은 거에서 큰 거 빼면 뭐 나옵니까? 음의 무한대가 나옵니다. 이것은 어때요? 그때그때 다르다는 거죠. 이런 것이 시험에 나온다는 겁니다. 또 무한대분의 무한대 얼마 나옵니까? 모르죠? 얘가 더 크면은 무한대 나오고 똑같으면은 1 나오고 얘가 더 크면은 0이 나온다는 겁니다. 해봐야 알아요. 아시겠죠? 이제 이런 걸로 이제 시험 문제 풀어보겠다. 자, 204페이지에 이번에는 뭐냐면요. 극한값의 성질을 이용해서 계산한 법을 배우겠습니다. 여러분, 1번은 보죠. 1번은 왜 뭔지 압니까, 여러분? AN이죠. 그쵸? AN은 뭐냐면은 A1, A2 그냥 수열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앞에다가 일정한 수 K를 곱한 거예요. K를 곱한 거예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요? 얘가 무한대로 갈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자, 선생님 한번 예를 들어보자, 여러분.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선생님이 알파로 수렴한다 할게요. 수렴한다 예를 합니다, 지금. 예를 들었어요. 그럼 뭐가 되냐? 여러분, 얘 값을 구하면요. 결국에 뭡니까? k 곱하기 알파라는 뜻이에요.
맞습니까? 봐봐. 얘는 또 뭐라고 하냐면 여러분 보세요. K는 어떻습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얘 an 있죠? 얘를 구한 다음에 k를 그냥 곱한 거랑 같이 똑같습니다. 쉽게 말하면 k가 앞으로 나왔기 때문에 여기 있는 거고요. 얘는 다시 알파가 돼서 이 값은 그냥 k 곱하기 알파랑 같다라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여러분 또 봅시다. 이번엔 또 하나 예를 들어서요. 자, 선생님 bn이라는 다른 수열이 있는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얘를 베타로 수렴한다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건 이거죠. 수열을 두 개 더했습니다. 여러분 규칙을 가진 숫자를 두 개 더하면 얘네도 규칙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규칙이 있어요. 그쵸? 얘도 새로운 수열이죠. 여러분 그 다음에 limit를 쓰는 건 뭐랑 같냐면요. 그냥 limit an 더하기 limit bn하고 똑같다는 겁니다. 각각을 계산한 건 똑같아요. 뭐 당연하겠죠. 해보면 여러분 거의 그렇습니다. 이거 뭐 나옵니까? 근데 얘는 뭐예요? 알파죠? 얘는 뭡니까? 더하기 베타라는 겁니다. 따로따로 분리시킬 수 있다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여러분 더하기 했으니까 빼기 돼야 안 돼? 빼기도 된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 보죠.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뭡니까 여러분? 곱했죠? 수열과 수열을 곱했습니다. 얘도 규칙 있는 수열이 될까 안 될까? 네, 된다라는 겁니다. 마치 옛날에 그거 배웠지. 몇 급수처럼. 그죠? 몇 급수 뭐였습니까? 앞에가 등차, 뒤가 뭡니까? 등비. 곱해도 뭐 돼요? 네, 수열이 된다는 거죠. 여러분 얘를 구한 거 뭐랑 같다고? 네, 각각의 limit를 씌운 다음에 an 곱하기 각각의 bn 똑같고요. 얘는 알파 곱하기 베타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얘가 수렴하고 얘가 수렴하죠. 그럼 얘도 수렴해 안 해? 수렴한다는 뜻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마지막입니다. 뭡니까? 곱하기 됐으니까 나누기 돼 안 돼? 된다라는 거죠. 각각의 limit로 분리가 되고요. 얘는 뭐 됩니까? 베타분의 알파 된다는 겁니다. 결론! 여러분 어때요? 수열에다 극한값을 씌운 건 어때요? 마치 극한값이 없는 것처럼 그냥 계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아무런 제약이 있어 없어? 제약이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알겠죠? 되게 쉽죠? 네, 여러분 주의하시고요. 자, 그럼 그 다음에 이 부분만 하고 설명 끝낼게요. 여러분, AN은요, 수열 AN은 무조건 BN보다 작거나 같아요. 무조건. 선생님 물어봅니다. 그래도 limit를 쓰면 얘가 그러면 될까 안 될까? 네, 그대로 된다라는 거죠. 그럼 여러분 limit AN이 뭐예요? 알파죠? 알파는 베타보다 무조건 작거나 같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뭐 평범한 진리죠. 마찬가지로 여러분, 자, AN과 BN과 CN은 항상 이런 관계예요. AN은 항상 작거나 같고 CN은 항상 크거나 같아요. 근데 limit를 써도 돼, 안 돼? 네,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해보니까 여러분, 자, 여기서 선생님이 알파라고요. 얘를 뭐라 합니까? 얘는 베타라 하고 얘를 뭐라 할까요? 네, 감마라 할게요. 해보니까 알파랑 감마랑 똑같아요. 그럼 여러분 뭐예요? 얘는 다 같다는 뜻이죠? 맞습니까? 그럼 뭐야? 베타도 얘랑 같다라고 결론을 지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활용한 문제가 몇 개 나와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제 1번 풀어보세요.
위 세제곱입니까 이거? 맞냐? 이것도 뭐 돼요? 어림잡아서? 무한대죠. 여러분 이런 봐봐. 얘는 무한대분의 무한대입니다. 이거 얼마 나옵니까? 몰라요. 그쵸? 이런 게 시험에 나온다는 거야. 알겠습니까? 여러분 이때 방법이 있습니다. 그럼 잘 보세요. 분모 분자가 나오죠. 이렇게 나올 때는 방법이 있습니다. 분모에 뭘? 최고차항 있죠? 최고차항으로 분모 분자를 동시에 뭐 한다? 네, 나눈다는 겁니다. 선생님 물어보죠. 여러분 분모의 최고차항 누굽니까? n의 제곱이죠.
제곱.
그쵸? 3n제곱이지만 그냥 n제곱 해도 돼요. 상관없습니다. 선생님 좀 간단한 걸로 할게요. n제곱. 그쵸? 여러분 잘 보세요. 선생님 여기다가도 n제곱 나누고 여기다가도 n제곱 나눴습니다. 여러분 n제곱을 분모 분자에 동시에 나눴죠. 숫자가 변해 안 변해? 그대로 한 겁니다. 알고 있죠 여러분? 분모 분자에 똑같은 거 해주면요 안 변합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돼요? 이거 정리해볼까? 여러분 n제곱분의 2n의 3승은 뭐 나옵니까? 2n이죠. n제곱분의 n은 뭐 나옵니까? n분의 1입니다. 맞습니까? 맞아요? 자, n제곱분의 3n제곱 얼마입니까? 3이죠. n제곱분의 마이너스 3n 뭐랑 같습니까? 마이너스 n분의 3이죠. n제곱분의 1이죠? 뭡니까? n제곱분의 1. 여러분 얘는요, 얘하고 뭡니까? 얘하고 모양만 좀 다르지 의미는 어때? 의미는 똑같다는 겁니다. 맞습니까? 얘랑은 얘 모양만 다르지 의미는 똑같아요 완전히. 그쵸? 어떻게 하면 돼? 아, 양변에 뭔가 위아래다가 n제곱 곱하면 똑같이 나오잖아. 그쵸? 자, 근데 여러분 똑같은 거지만은 아래 것이 훨씬 보기 쉽습니다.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3 얼마 나옵니까? 0 나옵니다. 분모가 엄청 커지고 있죠. 그죠? 얘 0 나온다는 거죠. n제곱분의 뭐 나옵니까?
0,
n분의 1 얼마 나옵니까?
0, 무한,
근데 여러분 뭐예요 이거? 무한대죠. 3분의 2 곱하기 무한대죠. 다 뭐 나옵니까? 예, 무한대라는 겁니다.
무한,
이게 무한대야. 알겠습니까? 다시 한번 보세요. 뭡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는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나눠준다. 자, 2번을 볼까요, 여러분? 봐봐. 분모의 최고차항 얼마입니까? n의 3승이죠.
3,
뭐합니까? 분모의 n의 3승 해주고 또 분자의 n의 3승 나눈다는 겁니다. 자, 그럼 뭐 나옵니까? 이거 n3, n3이니까 뭐예요? 2만 나오죠. 마이너스 n의 3승분의 1 나오고요. 자, 그 다음 분자 얼마 나옵니까? n의 3승 n의 제곱이죠. n분의 3이고 마이너스 n의 3승분의 2가 된 겁니다. 자, limit n이 무한 들어가죠. 사라지고 사라지고 사라집니다. 어때요? 이거 어때요? 분자가 얼마야? 분자가 0이지. 그잖아. 0 가잖아. 0 마이너스 0 나오잖아. 그럼 뭐 됩니까? 무조건? 무조건 0이에요. 얘는 뭡니까? 0이다. 선생님 물어본다. 수렴입니까? 발생입니까? 진동입니까?
수렴,
수렴이죠? 0이라 했잖아. 숫자를 썼다는 것은 수렴했다는 뜻입니다. 맞습니까? 자, 여러분 또 보죠. 여러분 어때요? 얘는요, 전개를 해야 됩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전개하면 뭐 나옵니까?
2n의 제곱이죠. 이거 뭐 나옵니까? 3n의 제곱입니다. 여기는 3n의 제곱이에요. 여러분, 선생님이 이거 설명하기 전에 중요한 거 설명해 줄게. 이걸요, 1초, 1초도 아니죠? 0.1초 만에 풀 수 있습니다. 왜냐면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은 아까 우리 한 게 뭐였어? 3하고 2만 남았지. 맞습니까? 여기 보세요. n제곱보다 작은 애들은 얘는 무한대로 커질 때 아무런 제지를 못해요. 봐봐. 앞에서 n제곱으로 무한대가 엄청 커지고 있죠. 뒤에서 무한대를 1승으로 빼줘도 무한대를 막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쵸? 마찬가지야. 뒤에 있는 거 무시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까? 뒤에 있는 거 앞으로 무조건 무시하세요. 그럼 여러분 뭐 됩니까? 이거 약분되죠? 얼마 됩니까? 3분의 2 곱하기 n 되겠죠? 뭐 됩니까? 이거 무조건 무한대라는 거죠. 네, 마찬가지입니다. 뒤에 있는 거 전부 다 무시하세요. 제일 앞대가 중요한 거야. 그럼 이게 뭐 됩니까? 이거 얼마 나와요? 2n의 3승분의 3 곱하기 n제곱이죠. 얘는 얼마입니까? 2분의 3 곱하기 분모의 n이 있죠? 분모의 n이 무한대로 하니까 얘 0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찬가지예요. 앞에 거 뒤에 거죠? 여기 분모 분자 뒤에 거 풀 필요 있어 없어? 풀 필요 없다는 겁니다. 왜? 전부 다 앞대가리에 의해서 결정되니까. 차수 어때요? 똑같죠? 네, 나눠진다는 겁니다. 얼마로 수렴해? 2분의 3으로 수렴한다는 거죠. 여러분 앞으로 문제 이렇게 푸세요. 선생님이 앞에 해줬던 것은요, 그냥 1로 설명해 준 겁니다. 오케이? 다시 한번 정리한다. 분모 분자 나온 것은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나눠주거나 선생님 말해준 대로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여러분 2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유제 2번입니다. Limit, 여러분 어때요 이번엔? 봐봐. 1 플러스 2 플러스 n까지 더한다 했죠? 여러분 이것은 일반에 나온 것이 아니죠? 뭡니까? 얘를 먼저 식으로 바꿉니다. 여러분 1부터 n 더하는 거 시그마 공식 기억나죠? 시그마 k입니다. 뭐 나옵니까? 2분의 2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1이 되겠죠?
N
맞습니까?
그 밑에 n 제곱인데.
이거 n제곱입니까? 네, 미안합니다. 그럼 여러분 뭐 나와요? 이거 번분수죠? 맞습니까? 번분수 계산하면 뭐 나옵니까? 2n의 제곱이고 이건 뭐예요? n제곱 플러스 n이죠. 선생님 뭐라 했습니까? 뒤에 있는 꼬다리 다 버리라 했죠? 뭐 나와요? 약분되니까 2분의 1이 나온다. 너무 쉽죠? 마찬가지로 여러분 1의 제곱부터 n제곱 더하는 공식 있죠? 시그마 k제곱입니다. 뭐 나옵니까? 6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1의 마지막 뭐야? 성민이 뭐야 마지막에? 2n 플러스 1이라는 겁니다. 그럼 번분수죠? 뭡니까? 곱하니까 얼마 나와요? 6 곱하기 n의 3승이고 여러분 최고차 얼마입니까? 2 곱하기 n의 3승이죠. 꼬다리는 풀 필요 있어 없어? 없다는 겁니다. 얼마입니까? 답은 3분의 1이 나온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그 다음에 한 페이지 넘겨서 206페이지의 유제 3번입니다. 보세요. 여러분 limit n이 무한대로 가죠. 이게 무슨 꼴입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 수렴을 했죠. 수렴했다는 건 뭐야? 분모하고 분자의 차수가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n제곱이 살아있으면 어떻게 돼? 얘는 무조건 뭐 나옵니까? 얘가 분자가 더 차수가 크니까 무한대 나와요. 그럼 뭐 해야 돼? n제곱이 죽어야 되겠죠. 여러분 n제곱이 죽으려면 a가 얼마입니까? A는 무조건 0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a가 0이죠? 얘 사라집니다. 그쵸? 여러분 얘가 뭘로 수렴해? 3으로 수렴했죠. 여러분 어때요? 얘는 꽂아다 버린다. 그쵸? n, n 나눠 떨어지죠. 3분의 b가 3 나와야 되겠죠. B는 얼마 나옵니까? B는 9가 나온다. 더하니까 답은 9가 나오겠죠? 잘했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에요. 자, 유제 5번을 본다. 여러분 5번 봅시다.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가죠. 근데 여기는 n이니까 뭡니까? 무한대 곱하기. 여러분 얘는 뭐예요? 무한대 빼기 무한대 제곱이죠. 그럼 헷갈려요. 그치? 딱 보니까 얘 거의 비슷하니까 얘 0이 될 것 같고 곱하면 0 될 것 같죠? 근데 그것은 우리 생각이고 뭐합니까? 진짜로 계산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먼저 물어보죠. 여러분 이건 무슨 유형입니까? 딱 보니까 뭐가 있어요? 루트가 있죠. 뭐 한다? 유리화시킨다. 똑같은 말인데 이왕이면 빼기 있으면 싫죠? 뭘 고친다? 유리화시켜서 플러스 고친다. 자, 여러분 선생님이 얘만 끄집어냅니다. 루트 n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n을 여러분 얘 전개하지 말고, 그죠? 얘 먼저 계산해보죠. 여러분 얘를 계산할 때 뭐합니까? 유리화시켜야겠죠? 뭐합니까? 루트 n 플러스 1 더하기 루트 n을 곱하고요. 분모에 뭐 곱해? 똑같이 루트 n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n을 곱한다는 겁니다. 맞습니까? 자, 여러분 이 합차 공식이죠? 이거의 제곱은 n 플러스 1 나오고요. 이거의 제곱은 n이 나오고 여기는 사라지게 되겠죠? 뭐 나옵니까 이거? 이게 뭐 돼요 이거? 네, 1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그쵸? 그럼 여러분 뭐 쓸 수 있어요? 얘 대신에 얘를 이렇게 쓰면 되겠다. 이게 뭐 됩니까? 루트 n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n분의 1이 되겠다. 그쵸? 이제 뭐 합니까? 한번 제곱해볼까? 여러분 제곱하면 뭐 나옵니까? 이거 n 플러스 1 더하기 이거의 제곱이니까 제곱 뭐 나옵니까? n 나오고 2 곱하기 루트 n 곱하기 뭡니까? n의 플러스 1이 되겠죠. 제곱 풀어보면은 이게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여기다가 뭘 곱했다? n을 곱했죠? 선생님 물어봅니다. 여러분 분모의 최고차 나눠볼까? 얼마입니까? 나누면 1 나오죠? 나누면 1 나오고 n분의 1 나오고 얘 뭐 나옵니까? 1 나오고 얘는 어때요? n분의죠. 여러분 보면요. 루트 이거 n제곱이죠? 최고차는 거의 똑같아요. 맞습니까? 그럼 어떻게 돼요? 얘는 그냥 2라고 볼 수 있겠다. 자, n이 무한대로 가죠. 얘 사라집니다. 다 얼마 나옵니까? 4분의 1이 되겠다.
아시겠죠? 조금 복잡합니다, 여러분. 무조건 유리화시킨 다음에 뭡니까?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나눠주면 되겠다. 여러분 208페이지 8번은요 굉장히 쉬운 겁니다. 여러분 보세요. limit AN이 어때요, 여러분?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요 2로 수렴하고 있죠? BN은요 3으로 수렴합니다. 여러분 limit 때 이때 구하라 했죠? 잘 들어. 여러분 선생님 뭐라 했습니까? limit는 없는 듯이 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원래의 뜻은 이래요, 여러분. 원래 여러분 뭐합니까? limit AN 더하기 limit 2 곱하기 limit BN 마이너스 limit 1 해야겠죠? 그죠? limit는 전부 다 이렇게 분배가 돼요. 알겠죠? 그럼 여러분 이거 얼마입니까? limit AN 사실 뭐야? 2죠. 그럼 limit 2는 뭘까요? n이 무한대로 가지만 여기 안에는 n이라는 상수가 있어 없어요? 없다라는 거죠. 그럼 뭐 합니까? 그러면 그냥 얘는 2예요. 이게 뭡니까? 3이죠. 이게 뭡니까? 1이에요. 이게 뭡니까? 4 곱하기 2가 되죠. 답은 8이 나온다. 이런 결론입니다. limit가 없는 것처럼 생각해도 상관이 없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limit는 막히는 거 없이 다 된다. 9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봅시다. 자, 9번을 풀어볼게요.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 곱하기 an이 1이래 했죠. 맞습니까? 여러분 얘를 하나로 보세요. 그럼 얘를 볼까요, 여러분? 보세요. 얘 봅시다. limit 1 곱하기 1 마이너스 n 곱하기 an이 했죠. 얘를 한번 전개해볼까? 뭐 나옵니까? an 마이너스 n 곱하기 an 되죠. 맞습니까? 그럼 여러분 어때요? 여기 전체의 limit는 각각의 limit 돼, 안 돼? 된다라는 겁니다. 이거 얼마나 나옵니까? 아, 나 건호그 보니까 아주 웃음만 나와요. <laughs> 그렇죠. 어제 승현이가 그린 캐리커처? 아, <laughs> 똑같아요. <laughs> 그렇죠. 여러분, 이게 얼마라고 이게? 얘가 1이랬죠? 여러분, 얘가 1입니다. 근데 선생님 궁금한 게 있다, 여러분. limit AN은 뭐 나올까?
언제 그랬냐?
여러분, 우리 얘만 보고도 AN이 어떤 애인지 대충 상상할 수 있습니다. 봐봐. 만약 봐봐. 여러분, AN이요. 만약에 AN이 만약에 N으로만 될 때 생각해봐요. N처럼. 그럼 뭐가 돼요? N제곱 나오죠? 그럼 무조건 무한대 갑니다.
네.
맞습니까? 여러분, 일단은 이 무한대를 막으려면 분모의 n분의 1이 와야 돼. 맞습니까?
네.
대충 이런 식이어야 돼.
네.
이 뒤에는 상관없죠? 그럼 뭐 나옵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은 n분의 n이니까 1 나오잖아요. an은 대충 n분의 1 꼴이라는 겁니다. 맞습니까? 그쵸? 그럼 뭐 돼요? 얘는 limit 보내면 뭐 나옵니까? limit n분의 1 뭐 나와요?
0.
0 나오죠? 앞에는 뭐 나와요, 이게? 앞에는 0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 갑니까? 조심해야 돼요. 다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1이다. 몇 번?
2번.
2번. 잘했습니다.
복잡하지만 분해시켜봐. 여러분 보세요. 선생님이 limit 있다 했죠? 봐봐. limit에서 곱하기 있죠? 곱하기 있다 하더라도 각각의 limit 되는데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성질을 이용하면 돼요. 선생님 물어본다. 여러분 limit n 곱하기 세타 무조건 뭐 나옵니까? 무조건 1하고 마이너스 1이 진동만 해요.
네.
맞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여기 n이 커져봤자 뭐만 변해? 뭐만 변합니까? 주기만 변해, 주기만.
네.
그쵸? 주기만 변하지 얘를 그리면은 계속 뭡니까? 1하고 마이너스 1을 왔다 갔다 한다는 거죠.
진동 발생.
그쵸? 얘는 뭡니까? 얘는 진동이다. 네. 그럼 볼까요? 왼쪽은 뭡니까 여러분? 왼쪽은 어때요? 분모의 차수가 크죠?
네.
뭡니까? 무한대분의 1꼴 나옵니다. 맞습니까? 그럼 어때요? 얘는 무조건 0이죠. 0 곱하기 진동 뭐 나올까? 0입니다. 아시겠죠? 답은 얼마입니까? 0으로 수렴한다. 자, 그럼 그 다음에 11번 풀어보세요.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208페이지 11번입니다, 여러분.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얘가 무조건 성립한다 했죠? 여러분 조용하세요. 모든 자연수라는 것은 무한대도 될까 안 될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쵸? 무한대도 일종의 자연수죠? 끝이 없습니까? 그럼 한번 봅시다. 선생님 여기다가 limit 쓰고 limit 쓰고 limit 쓰면 성립해 안 해? 성립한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limit 어때요? 봐봐. 분모분의 분자, 무한대분의 무한대죠. 너 뭐하냐 미친놈. <laughs> 무한대분의 무한대는 아래 꼬다리가 필요해 안 해? 필요 없다라는 겁니다. 얘 뭐 돼요? 결국엔 2가 된다. 2보다 어때요? 크다라는 거죠. 얘 뭐 나옵니까? 꼬다리 버려봐. 뭐 나옵니까? 또 뭐 나와? 2 나온다는 거죠. 뭐 limit an이 만약에 수렴한다면은 얘가 알파라면 뭡니까? 알파는 2와 2 사이의 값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분명 얘는 는은 없지만 어때요? 이 사이에 낀 값은 딱 하나밖에 없죠. 뭡니까? 바로 2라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이렇게 푸시면 돼요. 자, 다음 시간엔 등비수열, 무한 등비수열 들어갑니다. 수고했습니다.
Push me, and then just touch me, till I.